9월 29일 화요일 묵상의 본문은 고린도후서 3장 1절부터 18절까지입니다. 3장부터 바울은 자신의 사도권을 변호하기 시작하는데요. 오늘 본문은 추천서에 관련된 변호입니다. 바울은 자신의 추천서는 사람이 작성한 것이 아니라 고린도 교회 너희가 바로 나의 추천서라고 이야기하면서 자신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새 언약의 사도가 되었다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그 새 언약의 주인이신 예수님의 사역이 갖는 영광스러움을 설명하는데요. 7, 8절 성령의 사역, 하나님의 영이 직접 관여한다는 점과 9, 10절 생명의 사역, 예수님의 죄사함으로 인해서 하나님과 다시 화목한 관계가 되었다는 점, 11절 영광의 지속성 사역, 그 죄사함 이후에 그 관계의 유지와 보증을 위하여 성령님이 그리스도인들 안에 내주하신다는 점입니다. 그러면서 바울은 12절부터 18절까지 더 강한 확신으로 자신의 사역을 변호하는데요. 바로 모세의 사역과 예수님의 사역을 비교합니다. 모세는 영광의 반영이었지만 예수님은 영광의 본체이시며 모세는 얼굴에 너울을 쓴 것처럼 하나님을 보기 어려웠지만 예수님 안에서는 그 너울이 벗겨지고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를 맺을 수 있으며 예수님의 안에서는 성령의 능력과 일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나중에 예수님 부활하신 것처럼 우리도 그 부활의 영광에 참여하게 될 것이라고 이야기하면서 이런 새 언약의 구원을 전하는 자신에게 어떤 추천서가 필요하냐라고 반문하면서 담대함과 자신감을 가집니다. 바울이 왜 첫 번째 변론으로 추천서를 이야기했을까요? 이 고린도 교회는 바울이 1년 6개월 동안 고린도 지역에 지내면서 이방인들을 전도하여 세운 교회입니다. 고린도 교회의 이 지역의 특성상 세속의 영향을 많이 받을 수밖에 없었는데요. 거짓 사도들이 이 고린도 교회에 어떻게 들어왔는지는 정확히 알 수 없지만 거짓 사도들이 교회들의 추천서를 가지고 이 고린도 교회에 들어와서는 자신들의 정당성을 주장하면서 이런 추천서가 없는 바울의 사도권을 실추시켰습니다. 신앙이 그렇게 든든하지 않았던 이 고린도 교회가 이 거짓 사도들을 교회 안에 들어오도록 허용했던 것 같습니다. 오늘 제가 본문을 통해서 만난 하나님은 4절부터 6절까지의 내용에 있는 하나님이신데요. 바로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그 새 언약의 일꾼된 우리를 새 언약의 일꾼 되기에 만족하게 하셨으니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어떤 연약함이나 또 우리의 어떤 부족함이나 또 우리가 사역을 하다 보면 죄책감을 가질 때도 있는데요. 하나님 우리를 그렇게 보지 않으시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가 새 일꾼으로 이미 만족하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새 언약의 일꾼으로 세우시고 또 그 안에서 우리를 만족하시는 그 하나님의 품에서 안정감과 편안함을 경험하는 자녀의 삶을 살게 되는 하루 되시기를 축복합니다.